아, 핸드폰으로 갑자기 하려니 쉽지는 않군요. 뭐 잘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카메라를 좀 닦아야 할까요? 좀 더 나으려나? 아니구나. 내 얼굴이 문제구나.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라이브를 못 해가지고 그냥 왔어요. 라이브 키고 하려고. 진짜 편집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방금 아버지 같은 분이 계셨다. <laughs> 놀리지 말란 말이야. 놀리지 말란 말이야. 왜 놀리시는 거예요, 정말. 나도 지금 속상해 죽겠는데. <laughs> 내가 중학교 때 이후로 제 머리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 일단 토출구, 어, 여기 앞에 있는 도저 스크린을 바꿀 건데, 기존의 도저 스크린이 그 쇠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야, 김정은 드립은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 학살자 이름을 갖다 대다니 너무 심한데? 자, 소라우. 자, 이렇게 했는데 전선을 잭을 좀 빼겠습니다. 야, 야, 이렇게 전선 잭을 빼놓고요. 도출구 작업을 하면 편하겠죠. 이게 뭐야? 뭐들이요? 이게 뭐지? 뭐가 여기 붙어있지, 이렇게? 아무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빼요. 뭉침 방지죠. 정전기 뭉침 방지라고 보면 되죠. 도저 스크린에 하는 역할은. 여기 여러 개 들어가 있는데 기존에는 이렇게 금속으로, 금속으로 되어 있었단 말이죠. 요거거든요. 하, 여러 가지도 되어 있네. 이렇게 하나 하고, 요게 메인이죠. 요게 이제 메인이었는데 이게 너무 금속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빳빳하니까 이게 너무 꽉 막고 있는 거예요, 도출구를. 그래가지고 미분이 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빠져나와야 되는데 못 빠져나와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그걸 바꾸는 겁니다. 어? 이거는 제가 볼 때 두 개를 안 주셔도 될 뻔했는데 조금 다른가? 조금 다르네. 일단 주신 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걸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시 꼽겠습니다. 아, 저걸 빼주고 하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 지금 막혀있는 애들은 다 빼줄게요. 꽉 막혔네 아주. 그러니까 이게 도출구가 너무 빡빡해도 문제인 거야. 이게 그 도저 스크린이 빡빡하니까 이게 빠져나와야 되는데 지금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기 입구에서. 그래서 그 그라인더 안에서도 사실 원심력에 의해서 빠져나와줘야 되는데 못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계속 한 번 더 갈리고 한 번 더, 원래 이미 나왔어야 될 애가 또 한 번 더 갈리고 또 한 번 더 갈리고 하면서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팔랑팔랑거리는 이, 이 플라스틱 재질, 얇은 플라스틱, 플라스틱 재질로 다시 바꿔주는 겁니다. 네, 제이스 그라인더 맞고요. 곽쌤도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꼭 한번 써보라고 하셨는데, 하, 저도 사실 이 미분양 때문에 그 뭐랄까요, 분쇄 분포도가 하, 자꾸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좀 도저 스크린 기존에 있는 걸 그냥 아예 없애버리면 어떨까까지 생각을 했는데, 빼버리고 할까까지 생각을 했는데, 어, 개선을 해주셨어요. 지금 컴플레인이 많다고 요거를 이렇게 개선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저도 바꿔보겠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이거, 이거 하면 제가 볼 땐 좋아질 것 같아요. 일단은 교체를 했고요. 겸사겸사 이 블로우 호퍼도 선물로 주셔가지고 요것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끝났어요. 이제 그냥 조립하면 돼. 꼽고 조립을 하면 돼. 끝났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나올까? 특히나 굵은 분쇄도, 그 핸드드립 분쇄도 어떻게 나올까? 제일 궁금하거든요, 지금. 이제 조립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사 잠그면 끝나는 거네요. 조립은 굉장히 편하네요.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제이스 그라인더에 대해서. 왜 어떻게 옆모습만 보고 제이스인지 알았지?
자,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제 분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여기 버려지는 원두가 참 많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자, 갑니다. 아주 궁금합니다. 자, 에스프레소와 브루잉까지 전부 커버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지 궁금하고 잔량도 많이 안 남는다고 하는데 그것도 궁금하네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분쇄도가 좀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이 도저 스크린 바꾼 거가 굉장히 큰 차이를 불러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프로토타입이에요, 프로토타입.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좀 저기서도 저기 곽쌤도 좀 막 다뤄달라고 말씀하셨고, 저도 좀 한번 막 다뤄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카메라가 왜 이러노? 그라인더를 안 보여주고 싶나, 이거 왜 이러노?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켜고 보여드릴게요. 어, 벌써 끝났니? 배달 가라고? 아, 사장이 또 배달을. <laughs> 근데 이것만 딱 갈아보면 답 나오는 거라서 한번 해볼게요. 진짜 궁금합니다. 간다. 수동으로 해놓고. 확실히 지금 일단 달라졌습니다. 속도가 일단 달라졌어요. 빠져나오는 속도가 확실히 달라졌는데, 원래 분쇄도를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굵네? 훨씬 가늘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지금 잠궈놨구나. 지금 배달 가야 된대요, 여러분. 저게 높기, 음, 저게 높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 아, 그 놔두고 시동 걸고 준비해주세요. 이것만 테스트만 하고.
점, 저녁도 먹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오! 오, 일단은 여러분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와, 이거 일단은 정말 솔직히 말하면 분쇄 분포도랑 미분양 때문에 사실 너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정말 죄송한데 제가 좀 솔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그랬는데 그 이유가 저는 토출구를 막고 있는 저 도저 스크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거 자체가 그런 미분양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그 곽쌤의 의도한 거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그냥 그렇게 쓰고 있었지만 저 제 마음에 너무 들지 않아가지고 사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도저 스크린 지금 바꾸고 나니까 이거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세팅만 참 지금 대충 봤는데도 미분양이 확 줄었습니다. 그냥 이제 내가 생각하는 분쇄도가 나오기 시작해. 지금 이런, 이런 이제 섞여 있는 원두 말고 제대로 된 거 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기대해 주세요. 곧 돌아올게요. 일단 밥부터 먹고 돌아오도록, 배달하고 밥 먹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겠다. 일단은 가능성을 봤으니까. 바이바이, 또 봐요. 갑자기 사라지기. <clears throat>